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역자치연구소의 최용석이고요. 오늘은 그 일자리 위기, 또 노동 위기, 이와 연동된 뭐 우리 그 놀이 위기, 어, 안식 위기도 있겠지만, 그 다음에 저는 우리나라가 친밀성 위기라 생각하고 저출산의 위기, 에, 그리고 어, 어, 지역 소멸의 위기, 이런 위험 사회 속에서 어, 중앙정부 차원도 있겠지만, 즉 지역적으로 지역에는 지방정부가 어떻게 어, 대처를 해야겠느냐 이런 차원에서 어, 제가 좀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개인 차원에서의 대처도 중요하겠지만 지역 차원에서 우리가 어떤 대처를 해야 되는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지금 우리나라는 일자리 위기 상황이라 생각하고요. 어, 굉장히 일자리가 위기이기 때문에 에, 우리 청년들이, 대학생들이 굉장히 자신을 닥달하면서 어, 좋은 일자리를 이렇게 찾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는데 과다 경쟁 중독 상태라 보고 자신을 닥달해도 사실은 어, 결과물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어떤 이게 한병철이 말하는 피로사회, 이제 양상 우리가 가장 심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어, 불안하면서도 어, 과다 경쟁 중독, 또 노동 중독, 일 중독, 어떤 자아실현적인 몰입의 행복도 아니고 헤겔이 말하는 또 긍정심리학에서는 자아실현적인 몰입의 행복, 자기실현적인 어떤 일의 행복도 아닌데 쓸데없이 너무 이제 그 일자리 가지고 경쟁을 하면서 노동도 소외되고 관련해서 호모 바벨로스의 어떤 어 이게 어떤 잘 놀지도 못하게 하고 또 마음의 평안과 안식도 막 깨는 그런 또 일자리 노동 위기 상태라고 보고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저는 이제 에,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나 그, 그, 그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 뭐냐 하면은 비정규직 문제, 그리고 어, 대기업, 중소기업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겁니다. 어, 특별히 이제 우리나라는 정규직, 비정규직 문제가 아이엠에프에 심화되는데 이게 어떤 마르크스주의가에서 말하는 어떤 사회 경제적 소외로서 노동의 성격을 갖고 있기도 하고 그 당시 국가 경제 위기에서 공리주의적 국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청년층들을 이제 희생양 삼는 그게 이제 비정규직이었는데 이게 이제 어, 사실은 이제 친밀성 위기로도 이제 연동됩니다. 그런데 어, 그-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를 줄여야 되고 동일 어, 노동에 대해서 동, 동일 임금을 부여하는 그런 어, 원칙 하에서 이건 뭐 북유럽이나 서유럽에 있는 거고 어, 어, 이런 것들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연금이나 사회보장제도를 무조건 갖게 해- 해줄 수 없지만 노동의 유연화를 고려한다 하더라도 저 동일 노동에서는 동일 임금을 부여하는 그런 어떤 원칙을 적용해서 특별히 이걸 위해서 국가가 충분히 기여한 어떤 엄마의 기능, 그러니까 사회복지국가, 선진복지국가의 어떤 기능을 충실히 수행해서 어, 이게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를 줄이고 동일 노동에서는 동일 가치를 부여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쓸데없는 경쟁 중독과 일 중독에 빠질 수 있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유대성과 연대성을 발휘해서 어, 북유럽이나 서, 어, 서유럽처럼 어, 대기업과 어, 저 중소기업 임금 격차를 획기적으로 줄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나 어, 충분히 엄마는 어, 기능 엄마 역할을 하면서 어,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서 유대성과 연대성 살릴 방향으로 이렇게 시행해야 한다 생각하고요. 대기업에는 어떤 스스로 임금을 너무 높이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도록, 또 중소기업은 또 임- 임금을 많이 늘릴 수 있도록 국가가 세제 혜택 등을 통해서 또 이런 사회적 그 대타협을 통해서 사회 유- 유대성과 연대성을 높이는 방향을 가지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 격차를 굉장히 줄여야 한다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것이 없으면 일자리와 노동 위기가 계속 가중될 수밖에 없고 연동돼서 친밀성 위기도 굉장히 가중될 수 있다. 어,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하고 싶고, 어, 또한 이제 이 이런 일자 이것이 이제 일자리 위기에 연동돼서 친밀성 위기, 저출산의 문제, 지역 소멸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참 해결이 중요하지만 그러면서 또 친밀성과 저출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특별히 또 독자적으로 고민해야 할 부분이 뭐냐 하면은 청년들의 그 어떤 주거권을 사회권 차원에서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특별히 서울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싸지만 지방도 부동산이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도저히 청년들이 어, 치밀한 사랑 가운데서 결혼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공공주택들을 통해서 어, 서유럽이나 북유럽처럼 어, 쉽게 어떤 그 같이 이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어떤 그 어, 어떤 그래서 결혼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런 어떤 주거권을 사회권 형태로 보장을 해줘야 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와 연계해서 이제 어, 어떤 그 돌봄 양육 또는 보육에 있어서 국가가 책임을 져야 한다 생각합니다. 어, 길리건과 나딩스가 친밀성의 어, 영역에서 사적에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여성과 남성이 가사 양육을 동등하게 분담하고 돌봄과 보육의 책임을 이제 남성에게도 이제, 이제 지우는데 사실은 이제 그 정도 수준이 아니고 여성 남성 모두 이제 일자리를 가졌을 때 어, 아, 특별히 아이들의 그 보육 차원에서는 국가가 이제는 사회권 차원에서 보육의 책임을 지면서 사회권 차원에서 보육권을 줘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어, 그, 그 주거권과 함께 보육에 대해서 사회권 누릴 수 있도록 엄청난 어떤 노력들을 해야 된다. 공공 보육 시설들을 이렇게 확충해 줘야 된다. 저는 생각해요. 아주 많이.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예, 그럼 이제 양육을 이제 하셨잖아요. 결혼도 하시고 양육하셨는데 이제 우리나라 그 교육비가 너무 비싸서 또 우리가 이제 저출산 뭐 결혼도 안 하잖아요. 그 때문에 어, 공정한 기회 균등의 원칙 하에서 교육권, 사회권의 교육권 줘야 된다. 그러니까 존 롤스가 그 차등의 원칙과 함께 강조한 것이 공정한 기회균등 원칙이거든. 교육에 있어서 형식적인 기회균등이 아니고 우리나라는 너무 이제 가족주의 연동된 너무 사육, 사교육비가 많고 특별히 금수저는 이제 가족주의를 사회적 우연성 형태로 활용하면서 굉장히 이제 뭐 교육에서 문제가 없지만 대부분 흑수저들은 굉장히 이제 이게 부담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사회적 그 우연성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가족주의 이런 문제들을 좀 해소하면서 국가가 사회약자들에게도 충분한 공, 그 교육권, 사회권의 교육권을 줘서 공정한 기회균등의 원칙이 교육에 적용됨으로써 어, 이렇게 될 때 사실은 이제 저출산 어, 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굉장히 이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 이것은 이제 중앙정부나 지역에 있는 지방정부나 모두 신경을 써야 되지만 특별히 이제 지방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생각해요. 아, 그렇지 않으면 바로 지방 소멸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방정부가 굉장히 일자리를 확보하는데 굉장히 애를 써야 되지만 중앙정부 협조에서 어, 아무래도 지방의 비정규직도 많고 중소기업 많거든요. 그러니까 대기업과 중소기업 격차를 줄이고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를 줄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되고 친밀성의 어떤 위기에 관련해서 어, 지방이나 중앙 정부가 함께 할 것이 이제 주거권을 확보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어떤 보육권도 어떤 확보해 주고 어, 지방에서 특별히 이제 그 어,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충분히 이제 그 교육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교육권이 확보될 수 있도록 사회권으로서 지방 정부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렇게 할 때, 어, 어느 정도 특별히 이제 그 지역에서도 어, 저출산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일자리도. 그래서 지역 소멸을 우리가 이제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제 개인적으로 중앙정부나 지역정부나 모두 어, 일자리, 대기업과 중소기업, 정규직, 비정규직, 그다음에 주거권, 보육권, 교육권 등을 <clears throat> 온전히 어, 조금 충분히 보장하는 사례를 만들어서 국가나 지방정부가 충분히 그런 엄마 역할을 감당할 때 어, 사실은 어, 우리가 일자리 위기, 노동 위기, 또 저출산 고, 고령화와 함께 지역 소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지역자치연구소의 최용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